어.
없다 미안한데.
언니 모르는 애 있는 거 아니야?
나는 그래 못 살아갖고 없다. 아유 좀 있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어? 한 번씩 좀 탈피 좀 하게.
지세포
아니
말라고.
다방에 왔습니다.
근데 되게 순 되게 순하네.
다방. 그런데 옛날 다방이 아니고 신세대 다방, 꽃다방이라고
그래요 와.
우리말은 안 나오지.
주위에
어 이리 와봐.
어, 그지? 안 온다. 간다.
꽃이 엄청나게
이거,
귀여워.
이거 뭐 버린 적이 없어놓으니까 이리 많이 데리고 가고 이런 개념을 몰라.
많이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외도를 다녀왔는데도
어, 처음부터 키워놓으니까.
어. 어, 왜 강아지들은 혀 이렇게 내밀어 왜?
엄청 귀엽다.
응?
막 이렇게 혀 내밀어 귀엽게.
온도 유지를 위한 온도 유지를 위한
그래, 어, 땅구멍이 없잖아. 땅구멍이 없으니까.
아.
음, 온도 유지를 위한.
저거 체온 유지한다고.
아, 지불한데.
달곰, 달곰, 야,
아이고 주인공이야. 아 귀여워.
너무 딴다.
오케이.
가게 갈 때마다 대놓으면 앞에서 사진 많이 찍어간다, 이거.
달곰,
털 있을 때는 더 이쁜데.
대출해주세요, 달곰.
오케이 캐시백.
달곰 대출해주세요. 한 5억만 땡겨주세요, 우리.
어, 어우, no, 4천 달러.
어, 4달러 안 되고 5억만 땡겨주세요.
4달러.
맛있더라. 근데 커피 맛있더라. 아까 나 진짜 맛있게
자, 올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주문을 했습니다.
일단 자, 난 작은 거 마실래 작은 거.
일단 드세요.
아니 일단 세 번째 거.
양은 똑같아요. 작은 게 이게 이게 넓어요.
아 그런가?
네. 앞에 각자 앞에 있는 거 드시면 돼요.
네.
그리고 빵 한 쪽 좀 드시고.
잘 먹겠습니다.
제가 지금부터 고속도로 다녀 계속 남자야.
여자 남자는 야 남자지.
나 놔두고 니 먹어.
니 먹어라. 난 아까도 한 사발 먹다.
아이스,
한 사발 먹다.
어, 아까 밥 먹으러 가기 전에 한 사발 먹고 갔다.
한 사발씩이나 왜?
예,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야, 그치? 어 그래라. 나 다 여기다 보라. 이거 이거 가져라. 이거 아까 난
앤젤레스보다 훨씬 낫지 않니?
더 맛있다니까.
그, 그거보다 훨씬 낫지.
나 아까 보고 이거 시국지고.
그건 커피가 그게.
다방 커피치고는 아주 맛있습니다.
심해.
우리 콩 좋은 거예요.
그, 어, 그 얼음도 자, 그 얼음을 막 그 작은 거 부.
싸구리 콩 아닌데.
닌 지금 상.